아는 언니가 있는데 코밑 인중 라인이 꺼져서 엄청 안 이뻤어요. 그래서 별명이 있는데 좀 남성스럽고 강한 그런. 근데 얼마 전에 봤는데 얼굴이 갑자기 고급스러워진 거예요. 그래서 뭐 했냐고 물어보니 자기 성형수술 안 했다고 오리발을 내밀면서 절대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랑 그 언니한테 술 엄청 사주고 완전히 취했을 때 집요하게 물어보니 임금님귀는 당나귀귀 이야기하듯이 말해준다고 여기 청담동 박현성형외과에서 했다고 알려주더라고요. 제가 하관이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. 사진 찍으면 크게 나와요. 여기가 이렇게 긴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입술 필러는 두세 번 맞아 봤는데 인중이 길어서인지 오리같이 돼서.